고혈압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고혈압 환자한테 위험한 상황이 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혈압 수치가 중요하죠. 그렇지만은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아니 근데 우리가 맨날 혈압 수치 따지잖아요. 근데 혈압 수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까요?
바로 혈관 나이입니다. 결국 혈압이 높다는 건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졌다는 의미거든요.
아,
그래서 나이가 많아도 혈관 나이가 젊다면 고혈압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도 있고, 혈관 나이를 젊게 만든다면 혈압을 낮춤으로써 젊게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사실은 혈관 나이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몇 살이라는 건 사실 다들 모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우리 몸속에 있는 혈관 나이를 알 수 있는 방법, 또 선생님 오셨으니까 또 확인 좀 해보려고요.
그렇죠. 중요한 질문 하셨네요.
네네.
예.
그러니까요.
어떤 사람이 더 혈관 나이가 높을 거냐 하면은 수축기가 높은 사람이 혈관 나이가 높은 게 우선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수축기와 이완기 차이가 큰 것은 클수록 그것을 맥압이라고 하는데
네.
네.
클수록 혈관 나이가 높은 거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맥압 기준을 볼 때 우리가 정상 혈압을 120에 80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40.
네.
그럼 40이면은 맥압의 기준이 이제 정상인 겁니까?
네. 보통 정상적으로 120에서 80을 뺀 40이 맥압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40 플러스 마이너스 5가 원래 이제 정상 기준이 되고요. 혈관이 더 딱딱해지고 동맥경화가 있을수록 그 폭이, 맥압이 폭이 더 커지게 됩니다.
저희 보면 여기 유리관이 있고요. 여기 고무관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유리관이랑 고무관 이게 어떤 의미가 있나요, 선생님?
네, 제가 맥압을 좀 이렇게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우선 이 탄성 있는 고무 호스는 탄력 있는 혈관을 예로 들기 위한 것입니다. 혈관이 탄력이 있을 경우에는 심장에서 피가 수축을 하면은 피가 이제 쫙 나가겠죠.
네. 네.
그때 압력이 쫙 뻗치게 되는데 이 혈관이 탄력이 있기 때문에 그 압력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혈압이 많이 그렇습니다.
좀 늘어나기도 하고. 네.
그리고 안 올라가는데 이 딱딱한 유리관인 경우에는 수축을 하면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수축 혈압이 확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네.
압력이 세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맥압이 더 커지고 딱딱할수록 그 맥압의 차이는 더 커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딱딱해진 건가요?
네.
나이가 들어서.
네, 이거는 이제 고혈압의 합병증의 여러 가지 원인, 그다음에 혈관 이제 손상이 일어나서 딱딱해진 것이죠.
예.
네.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일단 혈압 자체가 아예 높다면은 동맥이 딱딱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맥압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는 얘기는 탄력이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혈압이지만 비록 맥압이 정상이라면 탄력은 남아있는 동맥 딱딱한 사람이다. 이제 이 얘기죠. 그러니까 그건 탄력도랑 이렇게 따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저처럼 혈압이 좀 높더라도 아까 수축기와 이완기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 압이 좀 차이가 좁으면 제가 저처럼 혈압이 좀 높아도 혈관 나이는 좀 더 건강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희망찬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아쉽게도 그렇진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안 떨어지는 나이가.
혈관 나이의 기준은 첫 번째가 뭐니 뭐니 해도 혈압입니다.
네.
특별히 수축기 혈압이죠. 두 번째가 맥압입니다. 네, 그래서 혈관 나이는 이 두 가지를 종합해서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혈압이 150에 110으로 혈압은 기준치보다 높아서 고혈압이지만 맥압이 40으로 정상 범위에 있잖아요. 하지만 혈압이 높기 때문에 혈관 나이는 젊은 게 아니죠.
자, 그렇다면 지금 나의 맥압은 얼마인지, 그리고 내 혈관 상태는 고무관인지 유리관인지, 예, 정말 궁금한데요.
네, 왜요? 왜요?
그래서 얘기만 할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직접 맥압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을 한 세네 시간씩밖에 못 자는 거를 계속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혈압을 쟀더니 전 깜짝 놀라 180에 120이 나왔어요.
맞아요.
고혈압약을 먹고 있어요. 박준규 씨.
스텐트 하고 난 다음부터 거기 아마 그 약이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고혈압 진단을 받은 백이성과 박준규의 맥압 측정 결과는?
제가 엄지제왕을 위해서 좀 올려드릴게요.
네.
예.
오늘의 유망주.
네네.
아닙니다. 저희는 새신랑 백이성 씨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우리가 설마 방송 욕심 때문에 우리가 뭐 한 180 나오길 기대하겠어요.
원래 정상인데 오늘 엄지의 제왕을 위해서 제가 네네네.
자, 정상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맥압 확인하고 있습니다. 맥압은 40 정도가 정상이고요. 자, 맥압을 보면은 혈관 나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혈압과 맥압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좀 빨리 올라가는 느낌이 들지 왜?
마음을 편안하게.
어머.
오.
자, 백이성 씨 혈압이 175에 118, 맥압이 57이 나왔습니다.
백이성의 맥압 수치는 57. 동맥경화 직전 단계인 혈관 탄력 저하 상태로 혈관 관리가 시급하다.
크지 않네요.
이 정도 돼야 엄지제왕 아니겠습니까?
아니에요.
이렇게 펴시고요. 네, 편하게 계시면
편하게 계시면 됩니다. 40 안으로 들어올 수 있을지.
네.
아, 네. 50대를 넘어서지 못했네요. 끊지 못했네요.
박준규의 맥압 수치는 50. 혈관 탄력도가 낮은 상태로 박준규 역시 혈관 관리가 필요한 상황.
선생님 본인이 이제 혈압을 쟀어요. 쟀는데 맥압이 40 이상 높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됩니까? 맥압 차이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아주 네, 있습니다. 아주 네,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맥압을 유지하고 굳은 혈관도 풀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 준비했습니다.
이거 잘 들으면요. 일석삼조라고 합니다, 여러분. 일석삼조. 자, 그렇다면은 맥압이 높은 것으로 나타난 백이성 씨와 박준규 씨가 나와서 한번 <laughs> 해볼까요? 괜찮아요. 건강해지는 거예요. 나와주세요.
굳은 혈관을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주는 운동법 대공개.
자, 굳은 혈관을 말랑하게 만들고 또 혈액순환까지 좋게 해주는 방법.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생님?
네, 바로 이겁니다.
어?
네, 너무 쉽죠?
주먹을 쥐고요.
이거요?
<laughs> 혈관을 부드럽게 만드는 초간단 방법.
네.
이렇게 주먹만 꽉 쥐어도 가능한데요.
아, 주먹 꽉 쥐어요?
바로 잼잼 운동입니다.
어렸을 때 애기한테 잼잼잼잼 하는 거랑 똑같이.
네, 맞습니다. 네.
오.
먼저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바르게 서주세요. 그 다음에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편 다음에 주먹을 쥐면 되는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주먹을 쥘 때 살포시 힘을 주는 겁니다. 강하게 힘을 줘서는 안 됩니다.
선생님, 살포시라면 어느 정도 힘을 주면 되는 건가요?
자신의 주먹을 쥐는 최대 강도가 100%라면 그 절반 정도의 힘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네.
팔 근육이 긴장할 정도로만 힘을 주시면 되는데요. 심호흡과 함께 30초간 주먹을 꽉 쥐는 겁니다. 처음 하는 동작이니까 제가 30초 말고 10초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30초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빠르지 않거든요. 네. 네네네.
네, 30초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쉬었다가 그것을 하루에 한 3번 내지 4번 정도 하는 겁니다.
손을 폈다가. 아.
아, 근데 해보니까 이게 좀 간단하고 쉬운 운동인데 이 잼잼 이 운동이 정말 혈관을 말랑하게 만드는데 효과가 있는 건가요, 선생님?
그러니까.
실제로 주먹 쥐기를 실시했을 때 수축기 혈압이 10 내지 13, 이완기 혈압이 6 내지 8 정도 떨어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오.
네, 그 이유는 잼잼 동작이 혈관의 미세한 자극을 전달해서 손가락 끝에서부터 팔 전체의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입니다. 또한 팔 근육인 전완근을 자극하기 때문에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고 혈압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너무 간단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TV 보실 때 좀 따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잼잼 운동 30초간 주먹을 쥔 다음에 10초간은 이제 손을 편 다음에 10초간 좀 쉬는 시간을 갖는 것은 어떤 이유죠, 길까?
쉬고, 네네, 네. 근육이 탄력을 회복할 시간을 줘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이렇게 조금 조금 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은근 힘들기도 하고 피가
힘들어.
땀 나는데요?
도는 느낌이 드네요.
저희는 지금 10초만 했지만 이렇게 30초 동안 이렇게 들고 살려면 이것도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네.
네.
전 잠깐 했는데요. 이렇게 폈을 때, 이렇게 전기했을 때 나는 그 느낌이 살짝 났어요. 이렇게 폈을 때.
예.
침 뱉어갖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이렇게 전기 오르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아.
김윤희 선생님, 이 동작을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팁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죠.
네, 잼잼 운동할 때요. 이렇게 맨손으로 주먹을 폈다 쥐었다 이렇게 하신 방법도 있는데요. 이게 양손에 호두를 들고 하면은요.
오,
네, 이게 손바닥에 있는 심장을 해당하는 이 소부혈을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
오, 예.
네, 근데 소부혈은 이 심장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또는 이 울분이나 울화가 쌓였을 때도 더욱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김한 선생님, 가만히 앉아서 하는 이 잼잼 운동도 좋지만요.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려면 땀을 흘리는 운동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만한 게 없지요. 그런데 강수정 씨처럼 따로 시간 내서 운동하기 귀찮은 분들도 있고, 네, 김승현 씨처럼 미세먼지 때문에 나가기 싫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아, 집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요?
좋다, 좋다, 좋다.
집에서 하는 거 좋죠. 우리가 막 그런 헬스센터 막 이런 게 가는 거 가고는 쉽지만 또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자, 뭐든지 알려주십시오, 선생님.
네, 바로 제기차기 운동입니다.
아, 이거 뭐 어쨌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제기차기를 좀 많이 했었거든. 뭐 이렇게도 치고 이렇게도 치고 이렇게도 치고 항상.
되게 가볍다.
네, 아, 되게 가벼워요.
가볍다.
이거 하면은 제기 없으면 춤도 춰요.
또 집에서 제기 없이 할 수 있는 투명 제기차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동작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어깨 너비로 양발을 벌리고 안정된 상태로 서주세요. 제기찰 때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제기차듯이 이렇게 굽혀서 자기 반대 손으로, 왼손으로 발목 안쪽으로 닿는 것이죠. 그다음에 또 다른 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뒤꿈치를 오른쪽부터 뒤꿈치를 또 이렇게 터치하는 것이죠, 손으로. 그래서 그렇게 네 번을 이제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어렸을 때 여성분들 고무줄놀이 할 때 이거
그러네.
백이성 씨.
금강산 찾아가야 이산천봉 볼수록 아름답고 신기하구나.
근데 이게 좀 궁금한 게 이게 정말 혈압과 혈관에 도움이 되나요? 이 운동이?
네, 투명 제기차기 운동은 기본적으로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좋고요. 종아리 근육을 많이 쓰게 되니까 또 한 발로 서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발을 올리는 동작을 반복하기 때문에 하체, 말초 혈관까지 혈액순환을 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심장에서 혈액을 보낼 때 가장 마지막까지 가게 되는 게 하체, 발에 있는 말초 혈관인데요. 이곳의 혈액순환이 잘 돼야지 몸 전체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은 하체 혈액순환을 도와 혈관을 말랑말랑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투명 제기차기 운동은 하루에 얼마 정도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네, 앞뒤 동작을 한 세트라고 봤을 때 10회씩, 10번씩 3세트 반복해 하시면 되는데요. 익숙해지시면 횟수를 좀 늘리셔도 좋겠습니다.
이거 똑같이 동작하면서 저는 중간에 손뼉을 한번 쳐봤거든요.
네.
지루하지 않게.
한번 해봐요. 어떻게 해야
그러니까 훨씬 좋은데.
언제
아니 지금
5, 6, 7, 8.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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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라다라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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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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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다가단, 딴, 딴. 딴,
저기 누나 이거 카메라가 춤추시는.
아니, 이걸 핑계 삼아 자꾸 놓으시려고 그래?
김한 선생님, 이 동작 할 때 혹시 주의사항 있습니까?
네, 어깨에 힘을 주실 경우에 어깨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돼서 오히려 근육이 뭉칠 수가 있으니까 어깨에 힘을 빼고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또 한쪽만 무리하게 하실 경우에는 골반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양쪽을 고루고루 똑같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우리 백희성 씨가 정말 열심히 해주셨어요. 어떠세요?
네네. 저는 평소에 몸을 안 움직이기로 유명한 저로선 이 움직여졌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요.
네.
근데 이게 그런 효과도 있지만 몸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구부려지면서 스트레칭도 약간 오는 것 같아서 좀 약간 편해졌어요.
예.
혈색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네네. 혈압을 좀 다시 쟀으면 좋겠어요.
예. 아, 김윤희 선생님, 투명 제기차기 운동 어떻게 보셨나요?
네, 여성의 경우에 하체 순환이 되지 않으면요, 하체 비만이나 하지 부종 그리고 또 자궁 질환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이 투명 제기차기 운동을 하게 되면은요, 하체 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여성들에게 특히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굳은 혈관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 첫 번째 쥐임잼 운동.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선다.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펴고 주먹을 쥔다. 이때 살짝 힘을 줘서 주먹을 쥐는 것이 포인트. 주먹을 쥐고 30초간 유지한 뒤 주먹을 펴고 10초간 쉬는 동작을 3, 4회 반복한다. 두 번째 투명 제기차기 운동. 어깨 너비로 양발을 벌리고 선다. 제기차기를 하듯 무릎을 안쪽으로 굽히고 반대쪽 손으로 발목 안쪽을 가볍게 친다. 한쪽 다리를 뒤로 굽히고 같은 방향의 손으로 발 뒤꿈치를 가볍게 친다. 두 동작을 10회씩 3세트 반복한다. 굳은 혈관 풀어주는 운동으로 고혈압 다스리세요.